오늘 먹을 음식은 민트 초코치킨. 정량 먹방 구 일차. 현재 나의 몸무게 구십칠 점 오. 야금야금 전진 중이다. 좋았어! 오늘은 민트 초코랑 치킨이랑 같이 먹으면 입맛 없어진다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면 적게 먹지 않을까? 적게 먹으면 살이 빠지지 않을까? 라는 전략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먹방 시작하도록 합시다. 근데 여러분들 민트 초코 먹기 전에 그냥 한번 먹는 거 어때요? 와, ASMR 한번 가야겠다. 생각보다 맛있는데요? 뭐야? 어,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데?
헛웃음 나오는 막 키키키키키키읒 아키키읒 이런 반응 처음 같아 키키읒.
아니 아니야. 어, 생각보다 맛있어요. 음, 초콜릿 치킨? 치킨무 맛이 좀 이상해진 것 같아. 이거 치킨무 맛이 이상해요. 어. <clears throat> 아니다, 원래대로 돌아왔네. 이거 먹고 나서 먹으면 좀 이상함. 치킨무도 찍어 먹어보자고요? 이분들 정말. 안돼, 빠졌어! 생각보다 괜찮네. 음, 음, 음. 근데 생각보다 맛있어요. 건빵도 <laughs> 어.
괜찮은데요? 음, 맛있어, 맛있어. 맛은 진짜 있어요. 거짓말하고 진짜 맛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부으면은 비주얼이 안 좋아진다니까? 아니 이거 부먹은 진짜 여러분들, 내가 이거 찍먹한 이유는 오늘 먹고 끝낼라고. 솔직히 두 번 먹을 건 아니잖아. 미안하다. 너한테 원한은 없었다. 잠시만요. 너 닭가슴살이지? 요놈 잘 걸렸다. <laughs> 유리! 이거 한 조각 먹어볼래?
아니?
이거 생각보다 맛있어요, 여러분들. 아니 진짜 여러분들 생각보다 맛있어요. 어, 여러분들 진짜 음 생각보다 맛있어요. 음, 음. 이게 어떤 맛이냐면은 생각보다 잼이 초코 맛이 훨씬 강해요. 그래가지고 음, 이 맛을 표현을 하려 그러는데 삼십 년 살아오면서 이런 맛은 처음 느껴봐가지고 뭐 유사한 게 없어. 음. 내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천이십 년의 마지막 날 이런 음식을 먹게 될지 몰랐는데 생각보다 괜찮았다. 내 인생 레전드. 생각보다 맛있는데 우리 진짜 맛있는 것도 한입 하자 이거. 여러분들 민트 초코 장점. 이거 먹다가 빨간색 양념 소스 치킨 찍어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음, 와 이거.
별꽃내꽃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뇌가 정지됐나봐. 충격이 큰가봐.
근데 여러분들 오늘 민트 초코 치킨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맛있었다. 음, 음. 한 조각 더 부먹 갈까요? 물론 제 마음은 두 개 다 하고 싶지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기에 너무 민트초코 많이 부어버리면은 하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눈을 위해서라도.
음, 치킨 디저트 먹는 기분. <laughs> 배민 색깔 누구야? 아, 근데 진짜 괜찮아요. 진, 여러분들 진짜 진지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진지해요. 진지하게 맛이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들. 야, 은근히 잘 어울리네. 이게 사람들이 왜 다들 민초단이 되는지 알 것 같아. 맞다, 여러분들. 그리고 오늘 후식으로 배스킨 라빈스 갔는데 민트 초코 아이스크림 다 나갔더라고. 그래가지고 딴 거 샀어요. 음, 사람도 굶으면 민초 아니야. 민초는 그냥 맛있는 거예요. 굶어서 맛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리고 오늘 그래도 또 시청자분들 또 민트초코 다른 거라도 구해와야겠다 해가지고 편의점 갔는데, 아니 세상에 편의점에도 민트초코 아이스크림 음료수 다 없더라고. 여러분들 안 팔리다뇨? 어떻게 알았지? 제품이 없더라고. 민초 우유도 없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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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트 초코 없다고 막 직접 만들어 먹고 그건 아니야. 이 정도로 만족합시다. 음. 근데 이거 먹으면서 느낀 건데, 초코치킨 있지 않았습니까? 초코치킨? 초코치킨도 맛있겠다. 이거 딱 맛보니까 초코치킨도 맛있겠네. 음. 근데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거, 두 번 먹을 건 아니다. 먹을만 하긴 한데 굳이 어. 그리고 후식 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후식은 역시 배스킨라빈스 신상. 아니 여러분들, 베라 먹을 때 국룰 드라이아이스 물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주기. 와. 와, 오늘 유리가 저녁으로 피자 먹었는데 거기에다가 민초 잼 부으라고. 이건 아니네. <laughs> 피자가 식어 있어서 그런가? 이건 좀.
딱지야, 너 한 입 먹고 싶어서 왔니? 이거 먹으면 너 죽어.
아키키키키읒 오늘 재밌네요 형.
지금 웃음이 나와 지금? 지금 웃음이 나와 지금?
우유 있음 민초잼 타 먹어봐요. 궁금해요. 민초라떼 어때요?
정말 먹고 싶은데 우유가 없어가지고. 오늘 그래도 민트초코 치킨 생각보다 맛있었다. 먹방 끝! 바이바이.